옛날에 이렇게 안 썰었어. 다 삐졌어. 칼로 그렇게 삐졌어. 옛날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. 되게 잘 물러다.
위험하지 않아?
옛날엔 다 이렇게. 이게, 이게, 이게 얇잖아, 얇어.
왜? 아,
옛날엔 다 이렇게 해서 끓였어.
아. 왜 바꿨어?
이게 힘들잖아.
위험하지, 힘든 것도.
그러니까, 아, 힘, 힘들지 쓰는 거보다.
와,
옛날엔 다 이렇게 해서.
아, 진짜?
그럼. 이렇게 해서 끓여 먹었지. 이렇게 했지.
나 안 하지.
<laughs> 많으니까 버리면서 먹어도 시컷 먹어.
맛없는 건 버려.
응, 못하는 건 버려. 아유, 옛날에 그래도 많아. 그래도 많을 것 같은데, 건더기가. 아휴. 간장이, 간장이 이게 국간장 산 게 아니고 집에서 담근 거잖아.
아, 그래서.
이렇게 막 식초이지. 그치? 아, 밥 하는 건 다 똑같잖아, 뭐.
물량 궁금해서.
마늘, 마늘.
음, 마늘. 어, 많이 넣네. 칼칼하게? 색깔만 내는 건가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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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칼칼 조금 넣는 만들어야 돼. 필요한 정도 해야지. 뭐 뭐 뿌리라 그러고 이렇게 좀 닦아야지. 이제 됐어. 이제 끓으면 어, 끝, 끝이야.
이제 끝? 와우. 엄청 간단하네, 뭔가.
간단하지 그럼.
진짜 잘 됐어. 조리를 잘해.
으, 차차차. 됐다. 할머니를 오면 쓰자. 종이컵 어딨어? 지혜, 지혜가 어제 만두 하나밖에 안 먹었잖아.
아, 그렇네.
배고픈 거지.